드라마 신의 선물 종영 이후 잠시 쉬는 시간을 가졌던 배우 이보영 씨가 생방송 스타뉴스 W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그녀를 만난 곳은 다이어트 제품 광고 촬영 현장이었는데요. 여신 포스부터 귀요미 표정까지 다양한 매력으로 함께한 이보영 씨와 지금 만나보시죠.
때로는 여신으로,
여신이 돼야겠는데요. <laughs>
때로는 귀요미로,
떡볶이 먹고 싶어.
다양한 매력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배우 이보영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이보영입니다. 네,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네.
드라마 신의 선물 종영 이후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앉은 이보영.
<laughs> 이렇게 오랜만에 쉬다가 카메라 나오면 되게 어색해요. 나 지금 괜찮나? 너무 쉬었나? 막 이 생각이 드는 이 요즘에 가장 큰 부담감은 HD 카메라라는 거. <laughs>
그간 휴식과 영화에 푹 빠져 지냈다고 하는데요.
육체적으로 좀 많이 소모가 되게 많이 돼서 힘들어서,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작품이라서 기력을 <laughs> 회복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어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어제 봤거든요. 4D로. 네, 놀이기구 탄 것 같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최근에 드래곤 길들이기도 그 4D로 봤던 것 같고요. 좀 약간 유치한 거 좋아해요. <laughs> 예.
취재진이 찾은 이날 이보영은 날씬한 몸매를 드러내며 광고 촬영에 나섰습니다.
네, 오늘 저 다이어트, 이제 여름이니까 네, 여러분들 다이어트 광고 <laughs> 찍으려고 왔고요. 좀 예쁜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콘티는 아까 보니까는 조금 여배우스러운 그런 모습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콘티 아까 전에 살짝 보니까 여신 같은 이보영.
<laughs> 여신이 돼야겠는데요. <laughs>
미션에 성공할지 확인해 볼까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한결같은 미모, 모두가 빠져드는 듯합니다.
이제 이런데 현장 오거나 그러면은 카메라 앞에서는 손발 오그라들게 할 때가 있죠.
이날 촬영은 몸매 관리 비법에 대한 이보영의 인터뷰가 컨셉이었는데요.
다이어트 하세요?
다이어트를 특별하게 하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항상 신경은 쓰고 있죠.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진짜 비법 들어봤습니다.
제가 살찌는 부위가 있죠. 배는 안 쪄요. 배는 안 찌는데 배가 보이진 않잖아요. <laughs> 먹는 거는 되게 좋아하고요. 운동을 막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살려고 열심히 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새로운 요즘 좋은 걸 알게 돼서요. 네.
그걸 오늘 광고하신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잠깐만요.
오늘 촬영의 연출은 용희 감독이 맡았는데요.
단아한 동양적인 미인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예전에 다른 지성 씨가 화장품 광고 7년 전에 저랑 작업하셨고요. 두 분 다 예, 모델로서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 바로 옆에서 수다 중인 이보영.
아직 안 친해서 좀 더 친해지길 바라겠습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더운 날씨 속 무한 반복이 특징인 광고 촬영. 하지만 용희 감독의 다정다감함과 이보영의 유쾌함이 촬영장을 꽉 채웠습니다.
혼자 먹어? 혼자 먹어? 떡볶이 먹고 싶어.
한편 최근 출연하는 방송마다 아내를 보고파하며 애처가임을 드러낸 바 있는 지성. 그렇다면 이보영은 언제 남편 생각이 간절할까?
<laughs> 언제 나지? 아니 근데 요즘에 계속 둘 다 쉬느라고 집에 계속 같이 있다가 오랜만에 저는 지금 일하러 나왔거든요. 그래서 전혀 생각이 안 나요, 지금은.
가정을 꾸리며 조금씩 집안일도 하고 있다는 이보영.
아직은 얼마 안 돼서 재밌어요, 솔직히. 집안일은 서로 반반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밥 먹은 건 제가 일하러 나오니까는 이제 집 정리 다 하고 있을 테고.
배우로서 이보영은 매 작품마다 흥행은 물론 탁월한 연기력을 인정받았는데요.
캐릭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캐릭터랑 그리고 대본을 잘 보는 편인데, 그냥 최근에 제가 했던 작품들은 운이 좋게 처음에 그 계획대로 쭉 끝까지 갔던 작품들을 제가 운이 좋게 만났던 것 같아요. 제가 재밌게 하면은 보는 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부담스럽다, 힘들다라고 생각하면 또 결과도 그만큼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재밌게 즐기면서 하려고는 생각은 해요.
쉼없이 달려왔던 이보영, 당분간 시간을 갖고 앞으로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당분간은 별로 아직은 일 생각이 없고요. 우선은 조금 많이 쉬고 싶어요. 네. 광고는 열심히 찍고. <laughs> 네. 더운데 멀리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름 잘 보내시고 집안 내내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에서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저절로 내게 눈이 가 네가.